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연간 지출 가계 동향조사 결과에 따르면.
통계청에 따르면 오월 기준 미취업 청년층은 백사십칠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우리 생활 속 사회통계 함께 알아볼까요? 오늘도 지영 씨는 출근을 합니다. 이천십구 년 생활시간 조사에 따르면 평일 출퇴근 평균 시간은 한 시간 십육 분입니다. 사무실에서 업무에 집중하고 있는 지영 씨입니다.
감사합니다. 사회조사 한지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고용동향에 따르면 취업자는 이천칠백이십일만 사천 명, 십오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 고용률은 육십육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경제활동 인구조사는 일자리 창출 등 정부의 각종 고용정책 수립에 필요한 기본자료를 파악하는 조사입니다. 경제활동 인구조사, 당신의 한 가구가 육백 가구를 대표합니다. 퇴근 후 지영 씨는 저녁거리를 사러 마트에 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가계동향 조사 결과 중 소비지출 비목별 구성비를 보면 식료품 비주류 음료가 십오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계동향 조사는 정부의 경제정책과 복지정책의 자료로서 활용되고 각종 법령에 따라 보상금과 지원 대상의 선정 기준으로 활용됩니다. 가계동향 조사, 당신의 한 가구가 이천칠백 가구를 대표합니다. 통장 거래 내역을 보며 한숨 쉬는 지영 씨, 무슨 일일까요? 이천이십 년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에 따르면 가구의 평균 부채는 팔천이백오십육만 원이며 그중 금융부채는 육천오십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업무가 끝나고도 자기 개발을 게을리하지 않는 지영 씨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회조사 결과에 따르면 온라인 매체를 통한 학습 경험이 있는 이십 대는 육십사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네, 처음에는 가계부를 작성하라고 그래서 너무 막막했었는데요. 지금은 습관이 되어서 우리 가족들이 어디에다 지출을 하고 소비를 하는지 또 계획적인 소비를 할 수 있게끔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와는 멀게만 느껴졌던 통계라는 게 뉴스 등에서 공신력 있게 사용되는 모습을 보고 아, 나도 국가 통계에 기반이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에 굉장히 뿌듯했어요.
이렇듯 여러분 주변에는 다양한 사회통계가 있습니다. 당신의 참여와 성실한 응답은 정확한 통계 생산에 기여하여 올바른 정책을 수립하는 밑거름이 됩니다. 함께 만들어요. 보다 나은 우리의 미래를 위해.